Hold me close and hold me fast. This magic spell you cast. This is La Vie en Rose. When you kiss me, heaven sighs. And though I close my eyes.
우와, 좋다. 완네스, 완네스. 어때?
키위 맛이랑 그럼 진짜 다 나?
키위 맛 다 나?
왜? 어떤데?
묵직함 없는데? 무엇이에요? 네? 엄마 좋아요? 점심으로 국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제 장난 아니야.
벌써 저거 했네.
어저께
여기다 이렇게 흘렸어. 그 장갑 이게 굴 일단 가리비부터 먹어.
진짜 맛있어, 가리비. 뭐야?
가리비하고 굴하고 같이 시켰어. 자, 30주년. 우리 사우.
뭐야, 나는.
우리 딸이 이제 마지막에 원래.
왜 사오보다 내가 귀여워? 와, 진짜 맛있어.
물티슈 여기 있어요.
진짜 맛있어. 한 입에 다 먹었어? 오, 너무 맛있다. 쫄깃쫄깃.
아까 내가 이거 고기 남겨놓은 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저는 세타필 신봉자입니다. 바디워시는 지금 이거 쓰고 있고, 겨울 건조할 때 겨울 뭐 이럴 때는 이거 크림, 로션 말고 이 크림을 쓰는데 이렇게 진짜 엄청 되직한 이런 크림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이거 바르면 정말 하나도 몸이 건조하지가 않아요. 진짜 최고. 몸 엄청 건조하고 트는 분들 이거 바르세요. 짱 좋음. 엄마가 의자를 사달라고 해서 이케아에서 의자를 샀습니다. 이거를 한번 조립해 볼게요. 그것도 말해 이거지. 끝. 오, 야. 엄마가 여기서 앉아서 창문을 보고 싶은데 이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봤거든요. 생각하는 의자가. 근데 제가 이것을 사줬습니다. 엄마가 미리 사둔 방석. 되게 좋은 방석 샀다는데. 오, 이렇게. 오.
뭔가 잘 맞는 듯 안 맞는 듯한 느낌.
오! 헉, 완전 좋은데?
좋아?
응.
이제 이 의자는 꺼져.
좋은데?
<laughs>
좋은데요? 오늘은 아빠랑 산에 왔는데 지금 완전 빙판길이어서 더 이상 차가 올라갈 수 없어요. 차가 완전 미끄러진 거 있죠? 무서워요.
물길에서 올라가.
그니까. 아, 완추 완추 넘추 넘추.
떨어졌어요.
영하 8도 영하 8도.
오늘 날씨가 아주 좋구만.
이게 나 기다리잖아. 헬기 앉을 데가 없어서 못 오지. 이제
여기는 아직 1봉이고요. 8봉까지 가야 정상입니다. <laughs>
순간을 안 해. 머리가 너무 띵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개웃겨.
뭐
발자국.
<laughs>
핸드폰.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쭉 올라.
짐승 발자국을 따라가 본다.
고덕산 625.
빨간 장갑. 와! 그게 뭐야?
보여요. 하나, 둘.
왜 가져오시는 거예요? <laughs> 썰매 타려고 그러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썰매 태워주려고.
딱 잡아. 거기. 앉아서.
아, 영상은 찍는 걸 안 눌러.
와! 다시 영상. 눌렀어?
어. 아, 엉덩이 아파! 아, 아파! 엉덩이 아파, 엉덩이 아파.
화이팅 하겠습니다. 위로 아래로. 자, 회장님.
산바람!
화이팅!
화이팅! 산바람?
산바람.
우리 산바람이었어?
산들바람.
산들바람.
찜질방에 왔어요. 겨울엔 역시 찜질방이죠. 아버님이 한바탕하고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고요. 저는 들어갔다가 땀을 한 바가지 올리고 지금 조금 쉬고 있습니다. 저 아빠는 사우나를 좋아해서 전주랑 완주 쪽에 있는 한증막이란 한증막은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 얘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한증막인데 엄청 뜨거워요. 아니, 죽을 것 같아. 우, 시원해.
이거는 이거 모를걸?
아, 시원해. 개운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몸에 아주 열기가 가득해. 몸에 노폐물이 싹 빠진 느낌이야, 그지? 겨울엔 역시 찜질방이야. 별거 없는 크리스마스 점심은 김치볶음밥 잘 먹겠습니다. 우리 진짜 작년 크리스마스에는 뭐 했지? 작년 크리스마스에 나 기능시험 따고 그 다음에 뭐 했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나도 안 나.
맛있어. 25일은 진짜 뭐 별거 안 했네. 이런 파스타 해 먹었나 봐. 크리스마스 뭐 별거 있어?
그냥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야.
난 크리스마스보다는 새해가 더 중요한 것 같아. 먹고 좀 카페를 갔다 올까?
응.
그러고 집에 와서 자자. 냐옹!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오후 1시 정도 됐는데 그냥 집에만 있기 뭐 하니까 좀 나가보려고 해요. 저는 좀 항상 성격이 그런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뭐 기념일, 생일 이렇게 전에는 막 엄청 준비를 한다요? 그러고 막상 당일에 오면 별 감흥이 하나도 없어져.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지고 그냥 그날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크리스마스 거의 한 달 전부터 막 열심히 집을 꾸미고 막 그랬었는데 크리스마스가 또 다가오니까 어제도 그냥 집에서 하루 종일 누워있었고 오늘도 딱히 어디 나가면 어차피 사람도 많고 그럴 텐데 진짜 집에만 있으려다가 나가보긴 해보자. 나가서 겉도 사람 없는 카페에 좀 가가지고 그냥 조용히 있다 오려고요. 이런 날들을 좀 특별하게 보내야 한다는 그런 부담감 같은 게 있어서 오히려 그걸 피하려고 그러는 건가? 막 그런 생각도 들었고 혼자 막 이렇게 막 계속 특별하게 어떻게 특별하게 보내지 막 생각만 하다가 결국 당일에는 기력이 쏙 빨려버리는 거예요. 근데 꼭 이런 날들이 특별하게 지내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인지하고 즐기면서 적당히 즐기면서 그냥 그렇게 보내도 좋은 거 아니겠어요? 우리 무무 메리 크리스마스. 무무? 아이고 졸려요. 그 졸려. 못 읽겠어. 너무 빻아서 못 읽겠어. 나랑 결혼할 여자는 한 번이라도 남자와 손을 잡았으면은 처녀성에 문제가 있어서 안 되고.
How special your day is here, and a big thank you to BetterHelp for sponsoring this portion of the video. End of the year is typically the most stressful time of the year.
목살 스테이크랑 시금치 파스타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여러분, 오늘은 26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고요. 어제 저녁부터 너무 아프기 시작해가지고 방금 병원 갔다 왔는데 1시간 반 기다려서 급성 비인두염이래요. 어제 저녁에 진짜 오한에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잠도 진짜 자는 둥 마는 둥 계속 깨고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약 먹고 이제 좀 살 것 같긴 한데 아직도 너무 아파요. 아픈 연말 너무 힘들어. 어머야, 누나 아파. 여러분, 지금은 이른 아침이고 저는 어제 하루 종일 계속 누워있는 바람에 지금 아침에 너무 씻고 싶어가지고 일찍 일어나서 샤워를 했습니다. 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따뜻한 차랑 고구마랑 같이 식사를 먼저 하고 왜 이렇게 계속 아픈 건지 저도 알 수가 없답니다. 안 그래도 되게 연말에 마음이 뒤숭숭하고 막 그랬는데 아프기까지 하니까 정말 연말 같지도 않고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어제는 미니 브이로그도 못 올리고 오늘 수영 가야 하는 날인데 수영도 못 가고 그래서 마음이 되게 조급해요. 마음이 굉장히 쫄려. 뭔가 해야 될 일을 못하는 그치만 아플 때는 쉬어야 또 다음에 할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참에 진짜 그냥 푹 쉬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오늘까지만 푹 쉬게 되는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짠! 이런 제철 음식 달력을 샀어요. 보면서 1년 동안 제철 음식 잘 챙겨 먹으려고. 일로 와. 예쁘다. 크리스마스가 됐네. 눈이 잔뜩 왔어. 맛있겠다, 또. 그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가 저희 집이고요. 소박하죠? 어머! 뭐야 저게? 뭐야? 벌레 생겼다. 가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줘. 죽은 거야? 밟으면 죽나 보다. <laughs> 밟으니까 죽었다.